어릴 적에 읽었던 전래 동화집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아직도 인상 깊게 기억에 남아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오늘은 제가 옛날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마을에 너무나 게으른 게으름뱅이 한 명이 살고 있었어요. 얼마나 게으른지 아내가요, 옷도 입혀주고 밥도 떠먹여줘야 했고 때로는 입에 들어간 밥을 씹는 것조차 귀찮아할 정도의 그런 게으름뱅이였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장모가 돌아가셨다는 부고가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게으름뱅이인 사위인 당연히 장모님이 돌아가셨는데도 가지 않겠죠. 그래도 딸은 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친정에 가게 된 아내가 걱정이 생겼어요. 내가 친정에 다녀올 동안 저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분명히 밥을 안 먹을 텐데. 그래서 궁리 끝에 떡을 해서 떡에 이렇게 실을 꿰어서 그 남편의 누워있는 목에다가 걸어놨습니다. 그래도 목에 걸려있는 저 떡은 먹겠지. 그리고 오랜만에 친정에 가서 닷새를 잘 보내고 집에 왔는데 살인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방에 들어갔더니 글쎄 남편이 목에 걸려있는 떡도 먹지 않고 굶어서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게으름뱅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게으름뱅이보다 더 게으른 사람이 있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있어요, 있어. 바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게으름뱅이가요, 암만 게을러도 숨은 쉬었잖아요. 숨은. 이 밥은 안 먹어도 숨은 쉬었잖아요. 숨은. 그렇죠? 기도가 뭐예요? 영적 호흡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 숨 안 쉬고도 전혀 불편하지 않게 살고 계신 분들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기도 우리가 시간 내서 입술로 하는 게 좋지만 운전하고 가다가 마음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기도할 때 들으세요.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시고 기도해야 내 영혼이 삽니다. 그런데도 호흡을 하지 않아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기도는 전투를 위한 준비가 아니라 기도 자체가 이미 전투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사탄이 날 어떻게 공격해 오는지 모르고 내 영혼이 사탄의 궤계에 빠져서 죽어가는지도 몰라요. 호흡을 멈춘 사람 죽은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게으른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7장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11장에도 똑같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용상 조금 차이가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 언급된 떡과 돌이 알과 전갈로 바뀌었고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좋은 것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으로 명시하고 있는 점 정도지요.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가르침이 어떤 맥락에 들어있는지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앞뒤에 기록된 내용의 말씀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읽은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마태복음 7장을 시작하면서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가르침과 바로 앞서서 거룩한 것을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말씀 뒤에 오늘 읽은 본문이 나오죠. 그래서 앞선 교훈들과 큰 연관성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에는 이 똑같은 말씀 앞에 찾는 이가 결국은 떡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비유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은요, 복음서 저자들이 모든 사건을 다 인과관계, 시간의 순서에 따라 기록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역사서나 과학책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한 진리를 담으려는 목적으로 기록된 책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큰 틀에는 시간적 순서가 대체로 지켜진다고 할 수 있어요. 또 어떤 가르침이나 사건이 뒤에 나오는 내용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당연히 문맥을 따라 읽어야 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교훈에 대해서 마태와 누가의 차이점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모든 사건의 기록이 다 앞의 내용에 연관되는 내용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다만 누가복음에 기록된 떡을 찾는 이의 비유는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추정을 할 수 있습니까? 마태는 이 기록을 본문에서 빠뜨렸지만 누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씀 앞에 예수님이 직전에 들려주셨던 한밤중에 떡을 구한 사람의 이야기를 집어넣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성경에 모순되는 게 아니라 성경 자체가 다 인과관계에 의해서 기록된 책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수준이 높은 말씀을 <laughs> 여러분이 들으신 거예요. 분명한 사실이 뭡니까, 여러분? 분명한 사실이. 쇼파는 어디다 놔도 쇼파예요. 쇼파를 부엌에 놨다고 쇼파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이 교훈이 주는 의미는 분명하다는 거죠. 예수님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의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7절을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세요. 그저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는 선언적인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 앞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당연히 아멘, 아멘 하시겠죠. 근데 계속 물어보면 선뜻 마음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당연히 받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에요. 구하면 정말 받는 거야? 찾으면 정말 찾아지는 거야? 문을 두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빗장이 풀어지는 거야? 아닐 거야. 내가 살아보니까 못 받을 수도 있어. 괜히 실망하고 말 거야. 이런 생각이죠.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 봐요. 여러분, 결론부터 내리자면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야, 받아내, 얻어내, 빗장을 부숴, 이게 아니라 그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여기에 포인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주시고 열어주시고 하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거. 내가 집중해야 할 일은 구하는 것이고 주시는 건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이 말씀을 우리가 다 판단을 해버려요. 내가 받아낼 것까지 신경부터 쓰니까 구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몇 달 동안 모은 비상금으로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선물해 주기로 작정한 적이 있어요. 아이들에게 용돈 한 번 제대로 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크리스마스에 큰맘 먹고 이 세 명의 아이 각 사람당 최대 3장을 쓰겠다. <laughs> 그 3장 단위는 여러분 상상에 맡길게요. 어? 잔뜩 폼을 잡고 집에 가서, 야, 아빠가 그동안 너희들 용돈도 잘 못 줬는데 이번에 너희들이 원하는 거 사줄게. 말해봐. 애들이 갸우뚱해요. 한참 고민하던 큰애는 겨우 후드티 한 벌, 둘째는 만화책, 셋째는 뭘 사줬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저 구하는 대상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보느냐에 따라 구하는 크기도 결정되는 거예요. 아, 이 녀석들이 아빠를 가난뱅이로 보고 있구나.
여러분, 근데 우리 하나님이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재보고 구해야 되는 대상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이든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 판단을 해요. 구하지 않는 거죠. 한두 번 구해보다가 변화가 없으면 그냥 포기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복음에는 똑같은 오늘 예수님 가르침이 기록된 누가복음에는 본문 앞에 떡을 찾는 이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비유의 내용은 이래요. 한밤중에 친구가 먼 데서 찾아왔는데 갑자기 찾아와서 대접할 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옆집의 친구를 찾아가서 떡 세 덩이만 빌려달라고 요청해요. 그런데 빌려주겠습니까? 안 빌려주겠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친구여서가 아니라 집까지 찾아와서 간청하는데 안 주겠느냐? 예수님 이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면 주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이 다 해주시기를 기다리면 안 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들여다보면 한밤중에 남을 깨운다는 게 얼마나 미안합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찾아왔는데 안 주겠냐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근데 재밌는 것은요, 여러분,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주실 것이요, 열릴 것이요. 이건 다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문이 열려짐을 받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런데 찾을 것이요는 능동태가 쓰였다고요. 마태와 누가가 똑같이 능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찾아서 그것을 찾아내는 데까지 누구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역할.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리를 찾기 위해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고 마침내 그것을 찾아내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일 수 있다는 거예요. 너른 빈들에서 허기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양식이 제자들에게 없었습니다. 안드레가 찾아낸 것은 소년이 가지고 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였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것을 들고 축사하셨을 때 모든 무리를 먹이고도 남는 하늘의 만나가 되었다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갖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계속해서 9절과 10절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 구절이 누가복음에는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이렇게 바뀐 것뿐이죠. 이어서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요. 이것은 질문형 문장인데 이 두 개의 질문은 듣는 사람이 그렇죠, 정말 맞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답이 정해진 질문이에요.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거 주지 않겠느냐? 그렇죠. 하물며 하나님이 택한 자녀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죠. 이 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잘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떡, 생선, 그 당시 기준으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은 아니 나는 생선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뚝불 한우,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요. 일용할 양식, 살기 위해서 최소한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떡과 생선. 요즘 아이들은 뭐 밥 달라고 조르지 않죠. 오히려 밥을 먹어라 먹어라 해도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고, 반찬이 마음에 안 든다고 안 먹고. 하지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던 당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주위에 있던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에게는 하루를 먹을 수 있는 떡과 생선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어요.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도는 꼭 떡과 생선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할 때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이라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서 인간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물론 먹을 것은 여전히 우리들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들 중 하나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먹을 게 없는 후진국 사람들보다 먹을 게 넘쳐나는 선진국 사람들의 자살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역설적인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던지는 질문은 다르다고요. 정말 살기 위해 뭐가 필요합니까? 인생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휘청거리는 많은 가장들, 우울증으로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주부, 학교에서 왕따 당하고 성적을 비관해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아이들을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는 단순히 떡 말고도 필요한 것들이 넘쳐나잖아요. 그걸 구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세상을 등지게 하고 싶을 만큼 커다란 문제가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그거를 당장 해결해 줄 능력이 있다면 그거 안 쓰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안 쓰겠냐는 거예요. 그 말씀이거든요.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녀를 위해 그거를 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살기 위해 필요한 인생의 문제들에 신음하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외면하시겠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신 거죠. 단순히 먹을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살기 위해서 주님, 나 이 문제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나 이 문제 너무 괴로워요. 무엇이든지 그런 것들이 있다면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102편에서 시인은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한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할 때 하나님은 아낌없이 조건 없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해도 우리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채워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심정을 절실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야, 세상에 악한 자라도 자녀의 필요가 있으면 그거 채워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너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겠느냐? 너희가 구하고 찾고 부르짖을 때 외면하시겠느냐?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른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 마치 자녀가 떡 대신 돌을 달라고 구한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뱀을 달라고 구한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런 불필요한 것들, 우리 신앙을 방해하는 것들을 구할 때가 있다는 점이죠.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을 요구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야, 너 그거 손에 쥐면 너 나를 떠나갈걸? 너 나를 찾지 않을걸? 너 지금 신앙보다도 훨씬 후퇴할걸? 그런 것들을 떼를 쓰면서 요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4장 3절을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구하긴 하는데 하나님이 안 주신다는 거예요. 왜? 그거 주면 너는 쓰러지기 때문에. 이 정욕은 뭡니까? 그 뿌리가 하나님이 아닌 내 육신으로부터 나온 것을 말하는 거죠. 무엇을 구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왜 구하느냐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달라는 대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우리는 종종 내 수준에서 구하는 게 제일 좋은 줄 알아요. 그래서 그게 그대로 이루어져야 최고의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뭘 주신다고요? 항상 좋은 것, 좋은 것. 그래서 필립 얀시라는 영성가는 기도는 인간의 능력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렸다면 딱 10년 전과 지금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내가 원한 길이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걸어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걸어갈 길도 그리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좋은 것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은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주신 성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는 가장 좋은 거예요. 우리는 성령과 함께 성령 충만함과 성령의 은사를 구해야 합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했겠어요? 그런데 방언의 은사를 제외한 모든 은사는 다 남을 위한 거예요. 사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주시는 것으로 다른 성도들을 주님의 심정으로 품고 섬기기 위한 그 사랑을 따라 구해야 하는 거죠. 근데 간혹 보면 어떤 분들은 은사가 많은 것을 은근히 자랑으로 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이런 은사도 경험했고 이런 은사도 쓰고. 그런 경우에는 그 은사를 유지하기도 힘들지만 받기는 물론 더 힘들고, 그렇게 쓰는 은사는 덕을 세우기는커녕 자기 신앙을 병들고 남도 상처 입히기 쉬운 거죠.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는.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물질도. 성경은 물질 자체를 악하다고 말하진 않아요. 물질은 그냥 물질일 뿐이에요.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그러나 물질을 숭배하는 사람에겐 물질이 악한 우상이 된다고요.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에게 물질을 부어주시는 만큼 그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동차 만드는 사람보다 자동차에 대해 잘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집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사람보다 집에 대한 전문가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가 없을 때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전문가이십니다. 정확한 진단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나에게 무엇인지 그분은 알고 계시다고요. 우리가 이 사실을 종종 잊어버리기 때문에, 더러는 인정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멀리 돌아가는 거죠. 하나님은 야, 이리로 와. 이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길이야. 영혼의 때에 이르는 날까지 이게 제일 좋은 길. 그분이 모르시겠어요, 그거? 길을 쓰고 나는 이쪽으로 가겠다고 떼를 쓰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뭡니까? 비록 내가 구한 게 내가 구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은 그보다 좋은 것으로 나를 채워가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응답해 가시기도 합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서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죠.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내 빈잔을 채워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찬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의 대가를 이야기할 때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시죠. 무려 5만 번의 기도 응답받은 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그분이 얼마나 많은 응답을 받았느냐, 어떤 응답을 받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이 무엇을 찾는, 무엇을 구하는 사람이었냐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은 성경의 가르침대로 고아들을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길러내는 일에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가 찾는 것을 찾게 하시고 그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던 거죠. 여러분의 눈은 그리고 마음과 생각은 무엇을 찾고 계십니까? 혹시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더 관심이 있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조지 뮬러 목사님의 기도를 배울 것이 아니라 조지 뮬러 목사님의 삶을 먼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약속했어요. 우리가 진리를 찾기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릴 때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으로 우리 삶을 채워주십니다. 선하신 하나님, 정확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증하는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